그 유투엠 고등관 원장이고요. 수학을 가르치는 김용국이라고 합니다. 먼저 오늘은 제가 이제 전반적인 설명을 좀 해드리고, 첫 번째로 입시 얘기를 좀 먼저 해드릴 거예요. 입시 얘기를 좀 먼저 해드리고, 두 번째로 수학 학습 얘기 해드리고, 그 다음 방학 때 이제 수학 집중반 뭐 ten to ten을 운영을 하는데 그 운영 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순서는 이렇게 되고요. <laughs> 입시 정보를 좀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의학계열부터 갑니다. 이게 왜 의학계열부터 가냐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총 합계수가 의대가 삼천 명이에요. 이건 안 변합니다. 의대부터 이과계열 상위권부터 쭉 차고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대, 연대, 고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의학계열 요 정도, 그 다음에 주요 다섯 개 대학, 이게 학교마다 따지면은 그냥 삼천 명씩 있구나 쉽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서강대는 조금 조그만 학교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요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제 서울 소재에 있는 수시 정시 비율을 따지면 수시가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에 들어갈 때 무슨 생각을 하고 거의 대개는 들어가냐면 그냥 뭐 내신 조금 잘 받아서 종합전형으로 아니면 교과 전형으로 수시에서 붙어야겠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육십 퍼센트니까. 정시도 아마 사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은 유지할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내는 별내고나 별가람고에서는 종합전형이 많을까를 생각해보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가고 싶은데 별내랑 별가람에서는 실제로 생기부를 잘 써주는 학교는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우리가 뚫어야 되는 데는 어디냐면 일반적으로 수시에서 붙겠습니다. 그러면 교과입니다. 그러면 교과로 붙을 때 어느 정도 선까지 공부를 해야 되냐가 다시 궁금해지는 거잖아요. 수시에서 가는 게 좋아요. 수시에서 갈 때 별내나 별가람은 종합전형을 잘 보내는 학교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교과 전형에 힘을 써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학생부 교과의 의대 합격선이에요. 이게 자꾸 우리 아이 의대 안 보낼 건데 라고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위에, 위에서부터 알아야 그 다음이 끊어집니다. 위에 나와 있는 게 의대가 일 점 이, 일 점 이가 어떤 점수냐면 상위 칠십 퍼센트 평균 따집니다. 그러니까 상위 칠십 퍼센트 평균이 일 점 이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종합이 그것보다 상대적으로 적어요. 예, 낮죠. 여기 나와 요 등급대가 나오게 되고, 일반적으로 스카이를 보내고 싶어 라고 얘기하면 자연계열로 따지면 한 일 점 육에서 끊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몇 등급 정도 받아야 됩니까? 라고 하면 이 등급 안쪽으로 받으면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카이 안쪽으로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서울 주요 대학 수시 합격선을 보면 여기 나와 있는 종합전형이 이 점 육사, 자연계열로만 따지면 교과전형이 이 점 일오. 그러니까 그냥 이 서울 주요 대학 합격선이라고 하면 쉽게 어느 학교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되냐면 홍대까지 생각하시면 돼요. 서연고, 서성한 쭉쭉쭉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대 라인하고 요즘 건대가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대 라인하고 건대하고 거의 비슷하고요. 그 밑에 이제 홍대가 있고요. 국민대 위쪽에서 이 정도에 끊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서울에 있는 대학에 보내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면 한 이 점 오 등급 정도 안쪽으로 들면 아, 교과에서 한번 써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별내랑 별가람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과 전형으로 가야 돼요. 교과 전형으로 가야 되는데, 그럼 그 학교는 공부를 잘하는 학교냐 라고 말하면 별내랑 별가람에서 전체 인원이 현재입니다. 현재 전체 인원이 이렇게 되니까 삼백 명에서 조금 위아래로 돼 있거든요.
삼백 명이 조금 위아래 돼 있으니까 여기 나와 일 등급 누적이 십사 등까지예요. 이 등급 누적으로 십일 퍼센트니까 이십이 명이고 누적으로 삼십육 등까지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를 한 이 점 오 정도까지는 유의미해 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러면 실질적으로 삼 등급 정도 받아도 나머지에서 이 등급이나 뭐 일 등급이 한두 개 나와주면 괜찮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거 누적 칠십육 등까지예요. 그러니까 전교 칠십육 등 안에 들면 쉽게 말씀드리면 별내랑 별가람에서는 교과를 보낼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학교를 보내 뭐 그런 건 아니고 교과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여기에 있어요. 이 표를 해석해 드릴게요. 이 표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그 학교들에서는 모두 시험을 보게 되면 그 성취도에 대한 것들을 공지를 해야 됩니다. 그게 의무예요. 학교의 의무. 그래서 이제 학교 알림이라고 하는 곳에 가면 모든 학교의 편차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올해 일 학기 겁니다. 별내고. 평균은 중요하지 않고 요 편차가 중요합니다. 편차가 이십이잖아요. 이게 일반고 특징이에요. 편차가 이십 점이 뭔데요? 라고 얘기하시면 공부를 하는 애들과 안 하는 애들이 양극으로 갈라져 있는 겁니다. 이십 점이면 엄청 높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십 점 어디 또 나오나요? 라고 하면 음, 사실은 지역에 있는 일반고들 전부 다 이십 점 됩니다. 그러면 이 편차가 그러면 낮으면 애들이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편차가 낮은 학교가 상대적으로 공부를 빡세게 시키는 학교예요. 그 학교가 어디냐 하면 동아고예요. 동아고의 편차를 보면 십 점이에요. 예, 그러니까 거기는 굉장히 줄어들어 있죠. 근데 이제 조심할 게 있습니다. 뭘 조심해야 되냐면 요게 성취도 평가예요. A가 뭐냐면 구십 점 이상입니다. 백 점부터 구십 점. 그게 칠 점 삼 퍼센트예요. B가 팔십 점에서 구십 점. 그게 십육 점 구예요. 쭉 가면 E가 육십 점 미만입니다. 그게 사십칠 퍼센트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별내고가 그러면 더 못하는 학교냐? 그럼 별가람도 보여주시라 라고 하면 보여드릴게요. 비슷하죠. 지금 성취도 이렇게 나온 건 사실 별가람고가 장, 올해 좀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성취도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건 이게 이, 그런 일이 있어서 그런 거고, 선생님들이 이제 그런 아이들이 몇몇이 있다 보니 아무래도 좀, 아, 난이도를 높여서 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일반 대다수의 학생들은 그만큼은 못 따라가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일 점 오 퍼센트잖아요, 별가람고. 그래서 이게 구십 점까지잖아요. 근데 일 등급이 그러면 사 퍼센트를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팔십 점까지 넘어갑니다. 일반적으로 학교에서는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일 등급은 구십 점대 중반에서 아니면 초반에서 끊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요 학교는 편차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 퍼센트 넘어가는 거니까 여기 나와 있는 팔십 점대에서 끊어지게 돼요. 예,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쨌건 편차가 높다, 그리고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이 꽤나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교 대상은 이 지역에선 절대로 주변 친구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친구 공부하느냐 안 하느냐를 따지지 말고 절대적인 시간을 몇 시간을 공부하냐를 체크해야지, 그게 지금 친구가 하냐 안 하냐 가지고 비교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안 하는 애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되는 학교고, 그러면 입학 결과 있잖아요. 이건 이제 어디 가면 다운을 받아볼 수 있냐면 구리남양주 교육청에 가보면 이제 온라인 고입 박람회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입학 결과를 자랑스럽게 띄워놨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 별내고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이니까 이 년치입니다. 이 년치에 서울대 한 명이고 연대 세 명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별내는 이렇게 되고 별가람은 다르냐? 그렇지 않습니다. 순천향대, 의대, 서울대 요 있잖아요. 요 건수 같은 아이입니다. 그 김재민이라고 그 아이가 여기 다녔던 아이인데 그 아이가 붙은 거고 순천향대 의대도 붙고 서울대도 붙었지만 그냥 서울대 갔어요. 그래서 이거 건수로 보시면 많지 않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내신을 진짜 빡세게 해야 되는구나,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쯤 이제 고등학교 올라갈 때쯤 대학은 어느 정도 갔으면 꽉까지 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대학교 어디쯤 갔으면 좋겠어요 라인 정도만 잡아주시면 돼요. 라인을 잡으면 이제 물론 바뀔 겁니다. 입시 요강은 바뀌겠지만 올해 입시 요강 한번 보시고 교과 전형인데 최저컷이 있는 곳을 넣어야 되고, 최저컷이 높으면 상대적으로 내신이 낮아요. 최저가 없어요. 그러면 내신이 이제 커트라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내신 커트라인이 일 점 일에서 끊깁니다. 이런 식이에요. 근데 만약에 최저가 있어요. 근데 최저가 예를 들어서 두 개 합이 오예요. 그러니까 내신으로 끊어질 때 몇에서 끊어지냐면 한 이 점 영에서 끊어져요. 근데 최저가 세 개 합 육이에요. 이거 내신 어디다까지 끊어지냐면 삼 점 영까지 떨어집니다. 이거 일 등급 안 받았다고 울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점 오 정도를 생각을 해놓으면 그 다음에 당연히 무슨 준비를 해야 되냐면 최저 수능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시는 정시로 못 가는 대학을 쓰는 거예요. 수시는 가고 싶은 <laughs> 대학을 쓰는 게 아닙니다. 수시는 정시로 못 가는 대학을 쓰는 게 수시입니다. 거꾸로 정시에서의 경쟁력을 높여놔야 수시에서 합격할 확률이 높아져요. 예, 그래서 어쨌건 내신은 한 이 점 오 정도 안쪽에서 무조건 챙겨야겠구나. 그리고 최저 있는 곳에서 한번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디 학교 라인에서 끊어질 거냐면 건대 위에서 끊어져요. 건동홍 라인 딱 위에서 끊어집니다. 예.